어느 식당의 음식값 계산. 김경환. 대학을 졸업한 지가 한참 되었다. 같은 과에 졸업한 동문들은 일 년에 몇 번씩 모임을 하고 있었다. 나는 바삐 살다 보니 그런 것을 잊고 살았다. 그런데 한 동료의 권유로 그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다. 어렵게 공부할 때를 생각하며 그들을 만난다고 생각하니 감회가 새로웠다. 만나기로 약속한 날, 나는 아침 일찍 식당으로 출발했다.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도 기쁜 마음으로 나는 그 장소를 향해 자동차를 몰고 달려가고 있었다.